안녕하세요. 수국아재입니다. 비가 오는 가을 아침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갖고 왔던 저의 꽃밭과 또 동치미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보름 전에 정식한 동치미 무인데요. 그래도 폭풍 성장을 해 주었습니다. 소나무 그늘 아래라 비대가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많이 자랐습니다. 잘 자라서 동치미를 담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화분에 정식한 수국 아이들도 잘 자라고 있고요. 아주 비를 맞아서 소나무들도 생기가 있습니다. 비를 맞으면서 저의 정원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가지도 이렇게 따지 않아서 아주 대물이 됐습니다. 이렇게 수국밭길이 있고요. 저기 수박도 보이네요. 며칠 후에는 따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사기 고추도 엄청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쪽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은요, 이 차수국인데 세 가지 종류가 심어져 있습니다. 내년에는 많은 분들께 차수국 맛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반송들이 심어져 있고요. 아스트라 국화와 요 사이 미국 수국, 아나벨 수국을 이렇게 길에 맞춰 심어봤습니다. 내년부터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쪽 길에는 일반 수국을 심었고요. 저쪽에 제가 좋아하는 소나무가 한 줄 서 있습니다. 이렇게 감이 열려 있고요. 칸나는 지금도 많이 피어 있네요. 미국 수국이고요. 누운 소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 먹은 소나무들이 저쪽에 있고요. 국화와 다알리아, 또 천일홍, 붉은 장미, 흰 장미, 칸나가 어우러져 있습니다. 바나나무가 있는데 월동이 가능할지 걱정입니다. 장미색 이쁘죠? 구절초도 멋지게 피었습니다. 이 붉은색 계열의 장미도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비 맞은 노란 장미 좀 어떻습니까? 맨드라미가 이렇게 있고요. 국화가 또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멀리 저의 반송들이 심어져 있고요. 또 이쪽으로는 이렇게 수국정원입니다. 장미와 수국이 혼재되어 있고요. 이쪽은 국화와 수국존입니다.
제가 키우는 수국들은 이렇게 10월에도 새롭게 피워주어서 여러분한테도 강력 추천합니다. 이 다알리아는 올 여름에 제가 삽목한 건데 예쁜 꽃을 보여주네요. 이 아나벨 수국도 여러분께 강력 추천합니다. 6월 달에 한번 보여주고 또 늦가을에도 이렇게 풍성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연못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색의 이 독일 장미인데요. 비를 머금어서 더 환상적입니다. 이렇게 정원 주위에 철쭉이 심어져 있고요. 밑으로는 계속해서 수국길을 만들었습니다. 이 반대쪽에는 야생화와 또 뒤쪽에 이 장미를 심었었는데요. 이제 장미가 이제 끝물이라 그런지 아름답진 않습니다. 마지막 꽃을 보고 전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미니 찔레 장미는 아직도 예쁘네요. 추명국이 아직도 있고요. 흰 아스타, 자주빛 아스타, 백합도 아직 싱싱합니다.
이 연못에 자라도 방생에 넣었는데요. 보이질 않네요. 내년에는 보여주려나. 이것은 산부추인데요. 제가 산에서 캐서 심어봤는데요. 이 건강에 아주 좋은 산야초입니다. 백일홍이고요. 여긴 목수국이 자라고 있습니다. 색이 멋있게 변색했습니다. 무화과고요. 백일홍 나무 어떻습니까? 아주 굵진 않지만은 아주 연리지 같습니다. 목대가 이쁩니다. 국화와 수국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이렇게 2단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내년에는 꽃을 많이 심어서 천상의 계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옹달샘이 또 있습니다. 구절초와 아스타국화, 또 붉은 국화, 노란 국화. 이것은 폴스타라고 향수국입니다.
이 자연석 밑에는 수선화 튤립이 심겨져 있어서요. 내년 봄에 멋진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의 간식존입니다. 조그맣고 좀 색은 안 좋지만은 맛있는 사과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소나무가 이렇게 연못을 향하고 있고요. 오늘 비 오는데 저의 꽃밭을 이렇게 대강 보여드렸습니다. 자주 오셔서 저의 꽃들도 감상하시고 힐링하시길 바라면서 인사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